장단컨대 이 마술은 상당히 재밌으니까 눈을 번쩍 뜨시고 보셔야 됩니다. 아, 여기 친구들이 모였네요. 아, 일곱 살 친구 저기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어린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아셨죠? 어, 친구 안녕.
안녕하세요.
귀여워. 아유 귀여워. 안녕하세요. 자, 오늘 친구들이 좋아하는 좋아하는 뱀도 가지고 왔고요. 아니에요? 안 좋아요. 어쨌건 네. 곰도 있고 뭐 이렇게 동물들이 많이 있네. 토끼도 있고요. 어, 펭귄도 있고요. 이게 무슨 이게 이게 뭐죠? 이게 도마뱀도 있고요. 어우, 막 이렇게 많이 있어요. 이렇게 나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음식은 여기 보면 과자도 있고 사탕도 있고 치킨도 있고 이렇게 있어요. 자, 여러 가지 것들 중에 어, 이 중에서 잠깐만요. 이 중에서 친구 한번 동물 한번 얘기해 보세요. 좋아하는 동물 한 가지만 얘기해 보세요. 토끼. 토끼를 고르셨네요. <coughs> 좋습니다. 여기 뭐 뱀도 있는데 토끼가 좋으세요? 알겠습니다. 토끼. 저 친구가, 저 귀여운 친구가 토끼를 좋, 토끼를 좋아한다고 그래요. 자, 여기 있는 친구 중에서 어, 여러 가지 음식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 보면 여러 가지 음식들이 많이 있죠. 어, 감자칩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음, 어, 여기 친구가 좋아하는 음식 하나 골라보세요. 먹는 거. 좋아하는 음, 좋아하는 거 먹는 거 하나 골라보세요. 사탕을 고르셨네요. 좋습니다. 자, 친구가 고른 건 뭐였죠?
사탕.
사탕. 아니, 토끼.
토끼. 토끼.
친구가 고른 건 뭐였죠?
사탕.
좋습니다.
토끼 사탕.
제가 친구가 좋아하는 동물을 한번 보면 혹시 가위로 잘라서 도마뱀이었나요?
아니.
아, 도마뱀 아니었어요.
토끼. 토끼.
자, 접어볼게요.
토끼, 토끼. 토끼, 토끼.
어디를 접을까? 여기, 여기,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이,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앞으로. 자, 여기는 여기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요? 이렇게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자, 친구가 여기서 일 번, 이 번, 삼 번.
이 번.
일 번. 일 번. 몇 번이요?
이 번.
이 번. 자, 그 다음에 어, 어느 쪽으로요?
앞으로.
이렇게? 반대로. 해가지고 제가 이걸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음식과 여러 가지 이게 한 장씩 나올 수 있도록 잘라볼게요. 이거는 지금 그 어린이 마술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자, 어, 이거는 먹는 캔디네요. 사탕. 어, 이거는 토끼.
토끼,
먹는 거 여기, 음식 동물 여기. 사탕.
토끼,
토끼.
사탕,
사탕.
토끼,
사탕. 사탕이 사탕.
토끼,
토끼.
사탕 토끼만 나오네.
토끼,
토끼.
사탕,
사탕,
사탕. 사탕.
사탕,
토끼,
토끼,
토끼.
사탕,
사탕.
토끼,
토끼. 토끼, 토끼, 토끼. 이거 지금 사, 사탕 아니에요? 아니에요?
토끼,
토끼.
사탕.
사탕.
사탕. 네, 토끼, 토끼.
아, 왜 고르신 거 딱, 지금 그거 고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친구한테 주려고 선물을 가져왔어요. 맨 처음부터 여기 지금 있었죠, 이게. 친구한테 주려고 가져온 선물은 단 하나, 바로
탕,
사탕,
따란!
토끼.
토끼입니다.
그 속에 사탕 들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토끼입니다. 자, 그런데 마치 이 토끼가 주머니처럼 생겼죠? 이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 한번 볼까요?
사탕,
사탕.
사탕.
네, 여러분이 이미 알다시피 바로
사탕.
사탕이 들어있습니다.
하나 줘요.
주세요.
맛있게 드세요. 뒤에까지 못 드리고.